안녕하세요. 컴공선배 론입니다. 두 번째로 배울 개념은 변수예요. 변수라는 것은 데이터를 담는 바구니와 같습니다. 그 바구니, 변수라는 바구니에는 어떤 데이터 타입이든 다 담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사과라는 이름의 변수를 만들었다고 쳐요. 하지만 그 변수에 무조건 사과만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포도도 들어갈 수 있고요. 배도 들어갈 수 있고, 뭐 참외도 들어갈 수 있고, 수박도 들어갈 수 있고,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 타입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변수의 개념은 여기까지만은 변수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실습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이 변수라는 것은 어떤 것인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이 변수라는 것은 한마디로 그냥 바구니예요. 앞서 배운 숫자 아니면은 문자 이런 데이터 타입들을 이 변수라는 공간 안에 담아 놓을 수가 있어요. 자, 이 변수를 선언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자, 한번 x라는 이름의 변수에는 1 이라는 숫자를 담아 볼 거고요. Y라는 변수에는 2라는 숫자를 담아 볼 거고, z라는 변수에는 string이라는 문자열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변수는 이렇게 선언이 됐고, 이제 x를 호출해 보면은 1이라고 말하고요. Y를 호출해 보면은 2, 뭐 z는 보나마나 하겠죠. string이라고 대답을 하죠. 이런 식으로 이 변수 안에 특정 데이터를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바구니라고 표현한 거예요. 자, 여기서 한번 주의를 한번 해야 될 게 있는데, 자, x 더하기 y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? 3이 나오겠죠. 그리고 타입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타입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. x. 그럼 integer라고 다 나오죠. 네. 변수는 즉 데이터를 담아놓는 하나의 저장 공간, 바구니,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은데, 자, 이거 한번 해봅시다. 이 개념은 좀 아까 앞서 배운 데이터 타입과 연결되는 뭐 그런 개념인데 알고 있으면 좋아요. 자, x 더하기 y 하면은 1 더하기 2라는 같은 의미니까 3이 나오겠죠. 자, 반면에 x 더하기 z를 해봅시다. 그럼 뭐가 나올까요? 1 string? 뭐 어떻게 될까요? 정답은 에러가 난다는 겁니다. 자, 이 타입 에러. 서로 타입이 같은 애들끼리만 더하고 빼고 막 이럴 수가 있어요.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? 자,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X 더하기 z에서 이 x라는 것을 강제로 형 변환을 해주는 거예요. 형 변환을 해주면요. 자, 1이 문자열 1로 취급이 돼요. 다시 한번 보자면은 타입이라는 함수를 써서 확인을 해보면은 이제 이 x를 string으로 감싼, 즉 문자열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더하기 z 하면은 1 string, 이런 식으로 형 변환이라는 것도 한번 해봤어요. 형 변환, 캐스팅, 이런 str, 즉 string 말고도 integer, list, map 뭐가 많아요. 형 변환 함수가 많은데 이것도 역시 뭐 같은 반복이므로 뭐 관련 내용이 좀 더 궁금하시면 구글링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항상 공부할 때 그 개념이 왜 필요한지를 한번 알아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자, 이 변수라는 걸 활용하면요, 코드의 효율을 높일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머니께서 슈퍼 가서 뭐 딸기잼을 사오라고 했어요. 그리고 그 딸기잼을 한번 이름을 보니까 뭐 이렇게 유기농 농장에서 따온 정말 맛있는 딸기로 만든 딸기잼이라는 딸기잼이 있다고 쳐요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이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릴 때는 이거의 full name을 말하진 않잖아요. 이 유기농 농장에서 따온 정말 맛있는 딸기로 만든 이 딸기잼이라는 이 긴 문자열을 이 잼이라는 변수 안에 선언해주면은 이렇게 코드의 재사용이 가능하죠. 야, 잼 가져와. 이런 식으로 재사용이 가능한 이런 변수의 효용이 생깁니다. 이게 바로 변수가 필요한 이유고 변수가 편리한 이유, 변수를 쓰는 이유. 됐죠? 자, 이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주어진 코드를 입력하고 결과값이 이렇게 되도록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자, 주어진 코드는 단순히 복사를 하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할게요. 여러분들이 직접 쳐야 되니까 좀 다르긴 하겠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실행을 시켜 놓은 다음에 이제 f를 호출하면은 13이라고 뜰 거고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겠죠. 하지만 우리는 변수를 활용해서 이 결과를 나타내고 싶어요. 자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name 입니다. 사과는 애플개, 토마토는 tomato 이렇게 총 total fruits 개 과일로 장사 시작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잘 나오죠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건 어떤 것이냐면은, 자, 이런 식으로 컴마로 구분하게 되면은 좀 많이 귀찮은 부분이 있어요. 막 컴마 찍어야 되고 막 띄어쓰기 하기도 헷갈리고, 더구나 이렇게 공간이 자동으로 그냥 띄어쓰기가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돼요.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문자열 formatting이라는 게 존재하는데, 이거 굉장히 간단해요. 다양하고 formatting 기법도 굉장히 많이 존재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공부를 한다고 가정하고 구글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외에도 다양한 formatting 기법이 존재합니다. 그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일례로 하나만 보여드리자면은 입니다. 변수가 들어갈 자리에 이렇게 중괄호를 만들어서 냅두면은 그 안에 변수를 넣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요. 이런 거를 바로 formatting 기법이라고 하는데요. 이 방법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방법이 존재하니까 찾아보세요. 사과는 2개, 토마토는 1개, 총 2개로 장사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점 포맷, 이 괄호 안에 이 중괄호에 들어갈 변수를 넣어주는 거죠. 자, 하나 하나 처음부터 name 그리고 apple, apple, tomato 그리고 total fruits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자, 좀 더 깔끔하게 그리고 쉽게 문자를 출력할 수 있죠. 네, 이런 걸 바로 formatting 기법이라고 합니다. 네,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formatting 기법이 있어요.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추가적으로 이 변수라는 것에서는 변수라는 거 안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숫자, 문자도 넣을 수 있지만은 앞으로 배울 뭐 함수, 뭐 클래스, 뭐 기타 등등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 타입을 다 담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변수인 것 같아요.
그리고 그냥 추가적인 상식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는데 이 변수의 이름을 지정하는 naming convention이 있어요. Naming rule 같은 거죠. 룰, 규칙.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snake case와 camel case라고 말을 해요. 이 snake case는 어떤 거냐면은 새로운 단어가 시작할 때마다 underbar로 구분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 this is 100이라는 단어가 있다면은 그러면은 새로운 단어가 시작할 때마다 이 underbar로 구분을 짓는 거고요. 이 camel case라는 거는 마치 낙타의 등처럼 울긋불긋하다고 해서 새로운 단어가 시작할 때마다 대문자로 시작해서 그 단어를 구분하는 그런 방법이에요. 네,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우리 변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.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론이었습니다.